예, 안녕하세요. 아우토하임 환희아빠입니다. 지금 영상은 신차검수 영상을 촬영 중인데 노란 거 많이 붙었죠? 노란 거 많이 붙었어요. 마스킹 포인트가. 해당 차량은 신차 검수를 저희가 끝내놨어요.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모하비 차량이에요. 모하비 차량이고 실내라든지 실외라든지 단차라든지 조립불량 이런 거는 없는 차예요. 근데 뭐가 문제냐? 스크래치가 너무 많아요. 다 스크래치예요, 전부 다. 그리고 <laughs> 수염 엔진가 차량이 이렇게 들어왔어요. 보이세요? 이게 지금 5천만원짜리 차를 탁송을 해준 기아자동차의 마인드입니다. 이거 차량 전체가 난장판이에요, 난장판. 이거를 신차라고 탁송을 해줬는데 저 같으면 안 받습니다, 사실. 내가 5천만원짜리 예를 들어서 하이마트나 전자랜드를 가서 200만원짜리 가전제품 뭐가 있어요? TV, 냉장고, 건조기, 세탁기 이런 걸 사도 어떻게 와요? 깨끗하게 포장 다 돼서 오죠. 물론 자동차를 포장해서 달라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게 뭐예요, 이게? 이거 한번 클로즈업 해볼까요? 보이세요? <laughs> 여기 이렇게 왔어요, 차가. 이렇게. 이게 뭐예요? 이게 전체가 다 이래요. 이거를 신차니까 차 샀으니까 고마워하고 줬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 솔직한 마음으로 제가 모하비를 산 제가 차주라면 전 바로 전화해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수영, 네가 볼 때는 어때?
예, 저 같으면.
너가 모하비를 샀어. 차를 이렇게 갖고 왔어. 그럼 뭐라고 할 것 같아? 이거는 기분상이잖아. 이게 스크래치가 있고 없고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일단은 조립 불량이 있건 뭐 도장 불량이 있건 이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차 상태가 이게 뭐냐고요. 이거를 신차라고 해서 갖다 놓는 기아 자동차의 마인드예요, 이게. 현대기아가 프리미엄으로 가고 싶다고요? 이런 것도 고쳐야죠. 이게 무슨 프리미엄입니까? 저희가 어제 GV80 뭐 이런 요즘 GV80 작업 많이 하는데 프리미엄 가고 싶다면서요. 아, 현대자동차 프리미엄 가고 싶다면서요. SUV가 9천만 원짜리가 나왔어요.
근데 이건 기아차잖아요. 모하비 얼마예요? 5천만 원이 넘어요. 두 대면 1억이에요. 어떻게 차를 이렇게 갖다 줍니까? 이거는 기본 마인드의 문제라고 봐요. 기본 마인드에. 물론 해당 탁송일날 비가 와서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전체 커버를 씌울 수는 없겠죠. 하지만 차량을 받는 차주님의, 몇 개월 기다려서 사는 차주님의 입장을 생각한다면 이런 부분부터, 탁송을 하는 부분부터 신경을 써야 된다고 해요. 그래야 프리미엄으로 가지 않을까요? 이거는 중국 차도 이렇게 안 줘요. 중앙자동차인가? 중국 차도 이렇게 안 줘요. 너무한 것 같아. 이런 거 볼게요. 다 스크래치예요. 이거 한번 클로즈업 해봐요. 이게 쭉 가게 돼. 이거 보이세요? 이거? 스크래치, 스크래치. 이 전체가 지금 이렇게 마스킹이 있는 곳들이 다 스크래치예요. 이 스크래치는 신차 검수를 매일 하는 저희 입장으로서 왜 났냐면 걸레로 밀은 거예요. 차 생산하고 나와가지고 그냥 일반 그냥 막걸레 있죠, 막걸레. 집에서 쓰는 행주 같은 거, 걸레 그냥 닦아버린 거예요. 차가 검정색인데 이렇게 스크래치가 나서 왔어요. 이거 보세요. 이거 클로즈업 해요. 이렇게 나서 왔어요. 이렇게 나서 왔어요. 전체가 이래요. 전체가. 전 안 받습니다. 뭐 제가 신차 검수할 때 항상 제 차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뭐 말은 못하지만 전 안 받아요. <laughs> 제 차라면 전 안 받아요. 이걸 왜 받아요 제가? 5천만 원 넘게 주고 사서 이렇게 갖다 주고 스크래치가 이렇게 났다라고 하면 받겠어요 여러분은? 안 받아요. 이거 다 뭐 보여줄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다 스크래치. 여기 보면 지금 트렁크잖아요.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트렁크 이 하단인데 지금 저희가 마스킹 찍어놨죠. 이거 클로즈 바짝 대봐봐. 이거 보이세요 혹시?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이세요? 지금 스크래치가 여기서 이렇게 쭉 이렇게 다 나 있어요. 걸레로 그냥 닦아버린 거예요. 이렇게 그냥. 검정색 차량은 세차만 해도 스크래치가 납니다. swirl mark가 나요. 물론 생활기스로 날 수 있어요. 하지만 차주님은 이 차를 보지도 못했고 타보지도 못했어요. 지금 보지도 못했고 타보지도 못했고 차량만 결제해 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차가 탁송이 왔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차주님이 오후에 와서 차를 봤는데 이거 차가 왜 그러죠? 이런 상태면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기아 자동차. 이건 진짜 차 팔기에만 급급한 것 같은데 이거는 좀 아니라고 봅니다. 이게 한두 푼 가는 게 아니에요. 차가 이 차 두 대면 1억이고요. 그러면 이 차량을 구매하신 차주님은 물론 현금으로 샀는지 캐피탈을 꼈는지는 모르겠지만 캐피탈을 꼈다라고 하면 5천만 원 넘는 차량을 이자 내가면서 갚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차량은 이 차주님한테 얼마나 소중한 거예요. 재산이잖아요. 재산입니다. 근데 이렇게 차량을 주는 거는 말이 안 되죠. 이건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아웃이에요. 상태가 아웃. 이게 말 그대로 똥차지 이게. <laughs> 이게 진짜 <coughs> 똥차죠 이게. 아무리 그래도 이거는 오늘 저 바깥 날씨 한번 보여드릴까요? 오늘? 보이세요? 바깥 날씨 보이시나요? 오늘 봄이에요, 봄. 날씨가 너무 좋아요. 봄이에요. 진짜 바람 한 점 없고 이렇게 좋은 날이에요. 근데 이런 날 차를 이렇게 줬다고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오늘이 황사가 있는 날도 아니고 비가 오는 날도 아니에요. 황사가 있고 비가 오는 날도 아닌데 이렇게 줬어요, 차를. 어찌됐건 이건 차주님하고 제가 통화를 해봐야 되겠지만 이거는 기아 자동차에 정말 뭐 할 말이 없어요. 이거는. 차를 이렇게 갖다 주면은 누가 받겠어요? 대한민국 국민 누구도 안 받아요. 이렇게 주면. 이게 뭐 500만 원짜리도 아니고 5천만 원짜리를 이렇게 준다는 거는 그러니까 욕먹는 것 같아요. 뭐 차만 잘 만들면 뭐예요? 차 잘 만들고 옵션 좋아지고 디자인 이뻐지면 뭐하냐고요. 서비스가 안 되는데. 서비스 마인드는 중국인데. 제가 중국을 욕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중국을 욕하는 거 아닙니다. 서비스 마인드가 진짜 하자인데 하자. 아프리카에서 만들어도 아프리카 업체가 이렇게 주진 않을 것 같아요. 요거는 차주님하고 한번 통화를 해보고 인수가 됐는지도 제가 영상 말미에 올려드릴게요. 저희도 이렇게 인수거부가 나면은 뭐 이런 차가 오면은 스트레스 받아요. 너무 스트레스예요. 왜냐면 저희도 그렇잖아요. 작업 스케줄이 쭉 돼 있잖아요. 탁송 스케줄, 작업 스케줄이 쭉 돼 있는데 이런 차가 오면 스케줄이 꼬입니다. 스케줄이 꼬여요. 스케줄이. 환장하겠어요. <laughs> 어찌됐건 오늘의 영상 모하비 탁송, 기아 자동차의 탁송 수준 스크래치는 관두고 탁송 수준. 그리고 검정차를 그 기아자동차 그 출고 PDI 센터 출고장이나 그 글로비스 차량 탁송해 주시는 분들이나 제발 부탁할게요. 검정차 걸레로 닦지 마세요. 제발 부탁드릴게요. 검정차를 그냥 걸레로 뭐 묻었다고 닦아버리면 다 스크래치입니다. 스크래치를 내더라도 차주님이 내야죠. 스크래치가 나더라도 차주님이 스크래치를 내야지 왜 남의 재산에 스크래치를 냅니까? 그리고 걸레로 막 이렇게 닦아서 오는데 마인드가 진짜 잘못된 거예요. 왜 남의 검정색에 블랙 색상에 새 차에 차주님은 보지도 못한 차를 걸레로 막 닦아버립니까? 닦으려면 스크래치 안 나게 닦으시든지. 이게 뭐 걸레로 다 밀어갖고 all 스크래치 다 나서 오고 차 상태는 완전 <laughs> 이게 무슨 오늘 혹시 황사비 왔나요? 지금 밖에 날씨 보여드렸죠. 날씨가 완전 봄 날씨예요. 개나리 피고 진달래 피는 봄 날씨, 봄 날씨. 바람 한 점 없어요. 10몇 도 올라갔어요, 오늘 온도. 근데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이게 뭐예요? 이거 보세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지금 탁송온 수준이에요. 이 마스킹은 걸레로 밀어서 다 all 스크래치 난 거예요. 다 스크래치 자국. 이거를 저희 업체한테 딸랑 던져주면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답답스러워요. 반성해야 돼요, 기아 자동차는. 이게 뭐야, 씨. 요거는 테이핑 자국이네요. 테이핑 본드 자국이에요. 떨어지지도 않아. 이런 거 이렇게 하다 또 스크래치 나면 욕 먹잖아요, 저희도. 그러니까 저희도 손을 못 대는 거예요, 이런 거는. 약품으로 지워야 되는 거예요. 진짜 기아 자동차의 탁송 수준입니다, 이게 탁송 수준. 아, 이거 참 미치겠어요. 차주님도 이거 모하비 몇 개월 기다려서 샀는데 이거 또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인수거부 나면. 어찌됐건 영상 말미에 인수거부가 됐는지 뭐 저희가 다시 확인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이 인수거부하고 다음에 또 오면 다시 촬영해 드릴게요. 또 양품의 차량이 왔는지 또 이런 상태로 왔는지 또 촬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